자, 이제부터는 맛보기 시간입니다. 예습하시는 거라 부담 없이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모의 다리는 긴뜨기와 빼뜨기 기법을 사용합니다. 도안 보면서 이제 어떻게 뜨는지 말씀드릴게요. 색칠한 부분이 다리 도안입니다. 기호 설명드리면 동그라미는 사슬, T자처럼 생긴 기호는 긴뜨기, 그리고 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빼뜨기입니다. 아까 만들어둔 네모에 실을 세로 이어서 뜰 건데 도안대로 양쪽 끝에 세 코 안쪽으로 들어와서 다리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위치 확인했으면 편물 돌려서 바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코 안쪽으로 들어와서 네 번째 코에 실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실을 잡고 이제 원하는 코에 고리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실을 감아서 끌고 고리를 하나 만들어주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실을 감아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사슬 세 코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네, 사슬 세 코로 다리 길이를 만들어주고 이제는 기둥코를 세워야 합니다. 긴뜨기의 기둥은 사슬 두 코입니다. 사슬 두 코를 뜨고 반코만 걸어서 긴뜨기 뜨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두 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둥이라 세 번째 코에 이제 긴뜨기를 하면 돼요. 실을 감아서 반코 걸고 다시 실을 감아서 끌고 옵니다. 바늘에 실이 세 줄 걸렸죠. 이때 다시 실을 감아서 한꺼번에 빼줍니다. 방금 떴던 그 코에 다시 실 감아서 긴뜨기 하나 더 떠줄 거예요. 감고 걸어서 세 줄 걸리면 다시 실 감아서 한꺼번에 세 줄 통과. 긴뜨기가 한 코에 두 개 생겼습니다. 다음 사슬에 다시 긴뜨기 한 코 뜰 건데요. 반코에 걸어서 당겨서 실 세 가닥 걸린 거 확인하시고 다시 감아서 한꺼번에 빼주면 긴뜨기 다시 한 코 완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에 다시 긴뜨기 하나 더 뜨겠습니다. 세 줄 걸리면 실 감아서 한꺼번에 빼주기.
자, 이제 다리를 고정해 줄 건데 다섯 번째 코에 빼뜨기 할 거예요. 여기 옆에 있는 다섯 번째 코에 빼뜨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빼뜨기 할 자리에 바늘 걸고 실 감아서 끌고 옵니다. 고리 두 개 중에 앞에 있는 고리를 뒤에 고리로 통과시켜 주세요. 그렇게 빼뜨기 완성입니다. 이렇게 한쪽 다리 완성했고 실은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바늘에 걸려있는 실 스르르 당겨주시면 네, 이제 꼬리실만 정리하면 끝입니다. 만든 편물 손으로 다듬어서 모양 정리해 주시고 반대쪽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세 코 들어옵니다. 그러면 열 번째, 아홉 번째 코에 다리를 만들게 됩니다. 네, 여기다 실을 걸어서 이 모양으로 다리를 만들면 되는데 아까처럼 다시 바늘을 원하는 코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다시 걸어서 고리 만들고 사슬 뜨면 됩니다. 실 걸어서 고리 만들고 마찬가지로 사슬 세 코 뜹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긴뜨기 기둥 사슬 두 코 떠주고 바늘에 실 감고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반코에 바늘 걸어서 뜨겠습니다. 세 번째 반코에 바늘 걸고 다시 실 감아서 바늘에 세 줄 걸린 거 확인하고 한꺼번에 빼주면 긴뜨기 하나 완성입니다. 같은 코에 긴뜨기 하나 더 뜰게요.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바늘 걸고 실 걸어서 끌고 들어오면 세 가닥, 세 가닥을 한꺼번에 뜨면 긴뜨기 하나 더 완성입니다. 나머지 사슬 두 코에 긴뜨기 마저 뜰게요. 실 감고 반코에 실 걸고 다시 실 감아서 세 줄 걸리면 다시 감아서 한꺼번에 통과. 네, 마지막 긴뜨기 하나 더 할게요. 이쪽 반코에다 걸면 되는데 실 감아서 반코 걸고 다시 실 걸어줍니다. 바늘에 세 가닥 걸린 거 확인하고 다시 감아서 한꺼번에 통과.
이제 빼뜨기 해볼게요. 원하는 코에 바늘 걸고, 네, 방금 뜬 아홉 번째 코 옆에 열 번째 코에 바늘 걸고 실을 감아서 끌고 옵니다. 이게 아랫단이다 보니까 조금 빡빡해요. 살살살 흔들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닥 걸렸을 때 앞에 고리를 뒤에 고리로 통과시켜 주시면 빼뜨기 완성입니다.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이제 다리 만들고 생긴 꼬리실도 정리해 볼게요. 다시 돗바늘 준비해서 바늘 귀에 꼬리실 걸어줍니다. 마찬가지로 꼬리실 편물 사이사이 숨겨주면 되는데 모양을 잘 잡아주면서 꿰매주시면 됩니다. 꼬리실 감출 때 눈 달아줄 곳을 앞으로 두고 그 반대쪽 면에다가 꼬리실을 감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돗바늘로 꼬리실 잘 감춰주시고 남은 꼬리실은 잘라주세요. 남아있는 꼬리실도 같은 방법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꼬리실을 정리하고 나니 네모에 다리가 생겼습니다. 작품이 화려해질수록 꼬리실도 화려해지는데 그걸 차분하게 정리하시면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꼬리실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눈을 만들어 줄 건데요. 눈은 네모 만들었던 실과 다른 실을 쓸 거예요. 좀 더 가는 실이고요. 크레용 실입니다. 바늘은 사 호 코바늘 사용했습니다. 도안 보시는 것처럼 왼쪽 위 눈을 하얀 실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 실 잡고 사슬 다섯 코 먼저 만들게요. 시작 매듭 만들어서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또 짧은뜨기를 뜰 거라 마찬가지로 기둥코 세워주셔야 돼요. 기둥코 하나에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뜰 건데 같은 코에 짧은뜨기 두 코 뜹니다. 하나, 둘. 그리고 옆에 있는 사슬 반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 세 코를 뜨는데 이렇게 하면 반대쪽으로 돌아가는 모양이 됩니다. 이게 타원 뜨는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개 뜨시고 그 옆에 반코에 이어서 짧은뜨기 한 코씩 세 코 뜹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아까 두 코 떴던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더 떠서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 합니다. 한 단 더 뜰 건데 네, 첫 번째, 두 번째 코는 같은 코에 짧은뜨기 두 번 해서 코늘림하고 한 코씩 떴던 자리에는 마찬가지로 한 코씩 뜹니다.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코, 코늘림하는 방법인데요. 연달아 두 코 뜨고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 뜹니다. 그리고 하나씩 떴던 자리는 마찬가지로 하나씩만 떠주시고, 네, 계속 하나씩 떠주시고 한 코에 세 개 떴던 그 자리도 역시 코늘림 합니다. 한 코에 두 코씩, 여기도 한 코에 두 코씩 짧은뜨기 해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한 코에 두 코에서 코늘림하고 한 코 떴던 자리는 마찬가지로 한 코씩만 떠주세요. 하나씩 짧은뜨기 떠주시고 이제 첫 코에 하나 더 떴던 마지막 코에도 두 코 떠줍니다. 여기도 코늘림 하는 건데 한 코에 두 코 떠주시면 됩니다. 이 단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 해주면 눈 완성입니다. 이제 눈동자 이어서 떠볼게요. 눈동자 만드는 법은 오른쪽 아래 도안을 참고해주세요. 눈동자는 검은색 실로 뜰 거예요. 원형뜨기를 떠야 되는데 원형뜨기의 시작은 매직링을 만드는 겁니다. 손가락에 실 두 바퀴 감고 풀리지 않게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늘로 실 걸어와 고리 만들고 사슬 하나 떠서 짧은뜨기 기둥코 하나 세웁니다. 바로 이어서 짧은뜨기 뜨면 되는데 도안에 여섯 코 뜨게 되어 있습니다. 두 코 떴고 세 코, 네 코, 다섯 코, 네, 여섯 코 뜨고 이제 벌어져 있는 부분을 오므려야 합니다. 먼저 여섯 코 확인하고 네, 꼬리실을 당겼을 때 두 가닥 중 움직이는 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실을 확인해야 돼요. 너무 세게 꼬리실 당기지 마시고 꼬리실을 살짝 당기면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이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가닥을 확인하시고 그 한 가닥을 잡아서 당겨주세요.
이 실을 잡고 옆에 있는 한 가닥을 오므리고 늘어난 그 한 가닥은 꼬리실을 당기면 다시 줄어듭니다. 이렇게 해서 벌어져 있는 부분을 오므리고 다시 고리에 바늘 끼워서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 하면 됩니다. 원형뜨기 마무리는 원형뜨기 영상 준비할 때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네, 눈동자 완성입니다. 이제 만들어둔 눈과 눈동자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편물을 잇는 건 바느질을 하셔도 되고 어, 바느질이 좀 어려우시면 글루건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바느질을 해서 두 편물을 이어볼게요. 눈의 눈동자 위치를 잡아준 뒤에 바느질을 하시면 되는데 꼬리실 감추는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을 때 편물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지금처럼 눈과 눈동자 편물 색깔이 확연히 다를 때는 바늘땀이 잘 보이지 않도록 실을 잘 감추면서 편물 이어주시면 됩니다. 양쪽 편물을 잘 이었으면 꼬리실 감추는 것처럼 나머지 실도 편물 속으로 잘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눈과 눈동자 두 개를 잘 이어주셨으면 이제 네모에 눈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원하는 위치에 대보고 위치가 정해지면 수 놓아서 이어주면 되는데 어, 이게 앞뒤가 있는 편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뒤에 바늘땀이 보이면 완성도가 조금 떨어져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코에 걸어서 눈동자를 달아줄 건데 그때 조금 정교하게 땀을 떠야 하기 때문에 끝이 뾰족한 돗바늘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되도록 앞에 있는 가닥에 실을 걸어서 수를 놓아 주시고요. 뒷부분에는 하얀색 바늘땀이 잘 보이지 않게 신경 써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모와 눈동자를 모두 다 이으셨으면 꼬리실 감추듯이 나머지 실도 정리하시면 됩니다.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세게 당기지 마시고 바늘땀이 편물에 너무 도드라져 보이지 않게 잘 감추면서 꼬리실 정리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눈도 똑같은 방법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눈을 다 달고 나면 편물 매만져서 모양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그림책 네모를 오마주해서 네모 컵받침 만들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우리가 배운 짧은뜨기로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뜨개의 실력도 높이고 즐겁게 뜨개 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 참새공방이 더 많은 재밌는 영상 준비할 테니까 네, 다음 영상에서도 꼭 우리 다시 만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은 세모 컵받침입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